성전을 회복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유다로 돌아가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어라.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통해 말씀하셨어요.
뚝딱뚝딱, 으쌰으쌰.
성전을 다시 지어요. 하나님은 성전을 다시 짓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놀면서 배우는 워크북 활동 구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하나님의 성전을 고치고 함께 회복 머리띠를 만들어 써보아요. 오늘 준비물은 구과 워크북, 스티커, 까스리 보스리 스티커, 풀 이렇게 해요. 친구들, 유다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뚝딱뚝딱 성전을 다시 지었어요. 성전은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백성으로 회복되길 원하셨어요. 성전은 오늘날의 교회예요. 워크북에 있는 도안대로 뜯어볼게요. 도안대로 떼어낸 교회가 온전한 모습이 되도록 친구들이 고쳐주세요. 지금 교회가 어떻게 되어 있지요? 맞아요. 교회가 세 조각으로 나눠져 있어요. 우리 함께 여기 스티커에 있는 교회 그림을 가지고 교회를 고쳐보도록 해요. 교회를 잘 연결해서 스티커로 짠! 붙여주세요. 이쪽도 나눠진 교회가 움직이지 않도록 붙여줄게요. 교회를 연결해서 스티커로 붙여봐요. 교회가 연결되었어요. 이번에는 띠에 있는 그림들을 살펴볼까요? 그림에 있는 예배의 모습이 어떤가요? 맞아요. 예배가 흐트러지고 무너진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모습이 맞는지 스티커를 붙이면서 확인해보고 새롭게 고쳐주세요.
이 친구는 예배 중간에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거예요. 신나게 말씀을 듣는 어린이 스티커를 위에 짠 붙여주세요. 흥! 나 혼자 갖고 놀 거야. 욕심내는 친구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친구와 함께해요. 콩! 동생을 때리던 친구도요. 예배를 회복하고 동생과 함께 사이좋게 놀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는 친구는
어떻게 바뀔까요? 아, 이제 예배를 드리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로 변해요. 으흐흐흐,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던 친구는요, 이제는 매일 예수님께 기도해요. 싫어 싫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엄마 아빠 말씀을 듣지 않던 아이는요, 네, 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어린이로 회복돼요. 짜잔! 예배의 모습이 새롭게 바뀌었어요. 이것들이 머리띠가 되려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성전과 이 띠 부분들을 풀로 이어주세요. 선생님은 오늘 풀로 이 띠들을 이어줄 거예요. 풀칠을 하고요. 여기에 보면은 뒤에 붙이는 곳이라고 나와 있는 것들을 연결해서 붙여주세요. 이쪽도 풀칠을 해요. 여기도 뒤집어 보면 붙이는 곳이 있지요? 여기에 딱 맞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다 연결했으면은 친구들이 만든 머리띠를 머리 둘레에 맞춰서 쓸 수 있도록 이 스티커를 붙여서 머리띠를 만들어주세요. 이쪽에 까스리 스티커를 붙이고요. 뒤집어서 보스리 스티커도 붙여주세요. 이제 스티커를 다 붙였으면은 우리 친구들 머리 크기에 맞게 머리띠를 연결하면 돼요. 엄마 아빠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세요. 짠! 드디어 머리띠가 완성되었어요.
교회가 완성되고 예배도 회복되었어요. 성전을 다시 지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로 약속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다짐해봐요. 선생님이 성전을 이라고 하면 친구들이 회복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함께 말해볼까요? 성전을 회복해요. 신나고 재미있는 홈워크북 구과 시간이에요. 가족 중에 한 분이 말씀을 읽어주세요. 말씀을 읽고 나면요, 이 글 중에서 성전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찾아 동그라미 해주세요. 친구들 동그라미를 하면은 여기에 예쁘게 성전이라고도 써보세요. 하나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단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도록 회복시켜 주신 거지. 아래 예배 모습에서 우리 하나가 더 노력해야 할 모습에 동그라미를 그리고 글자를 찾아 색칠하자. 우리 친구들 예배에 더 힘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글자 찾기를 하면 돼요. 하나님, 예배, 회복이라는 글자를 찾아 색칠해보세요. 어? 보니까 하나님이란 글자는 벌써 예쁘게 색칠돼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예배와 회복 글자를 찾아서 색칠해주세요. 글자를 모두 찾아 색칠했으면 가족 중 한 분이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삼 단원 암송과 삼 단원 찬양을 함께 불러보세요. 이 모든 활동이 끝났다면은 스티커를 짠 붙여서 교회에 가지고 갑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무너진 나의 예배를 회복하여 하나님께 바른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